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팔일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금일 아주 좋은 소식인데요. 예, 비트코인이 육 주 만에 또 일만 달러를 돌파했다는 게 어제 이제 기사였는데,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일만 천 달러까지 돌파를 순식간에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정말 오랜만에 급등하는 양상이 나타났고요. 지금 현재 만 천이백육십 달러 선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격이 이렇게 급등할 수 있었던 이유들 여러 가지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들의 의견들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비트코인이 지금 육 주 만에 일만 달러를 돌파했다라는 소식이고요. 그리고, 어, 지난 유월 초에 일시적으로 일만 달러를 터치한 후에 이 하락해 구천 달러대에서 박스권을 형성해 왔었는데, 이후 약 육 주 만에 다시 상승 랠리를 보이면서 일만 달러 선을 재돌파했고, 어제 다시 일만 천 달러를 돌파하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이번 이 상승에 관련해서 지금 뉴스비티씨에서는 이 비트코인이 이번 가격 움직임은 이더리움이 지난 칠 일 동안 약 사십 퍼센트 급등하는 등 이 알트코인 시장이 폭발적 breakout을 겪으면서, 이 breakout이라는 건 이제 저항선 돌파를 의미합니다. 아, 나온 것이라면서 이는 더 이상 큰 움직임의 시작이 될 수 있다. 아, 이는 더 큰 움직임의 시작이 될 수 있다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또한 블룸버그 통신은 이 글로벌 경제 건전성을 둘러싼 우려가 커지면서 미국 달러 가치가 하락하는 가운데 금값은 오르고 있다라고 하면서 디지털 금으로 불리는 비트코인에도 이 매수세가 유입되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편 금 가격도 이 구 년 만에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고공행진을 펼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지난 이십사일 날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거래된 팔월부 인도, 팔월 인도분 금은 온스당 칠 점 오 달러로 영 점 사 퍼센트 오른 이 백사, 백팔십, 아, 천팔백구십칠 점 삼공 달러의 거래를 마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금뿐만 아니라 지금 비트코인도 계속 상승세를 보이는 아주 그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전문가들의 의견들 같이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텔레그래프 애널리스트이자 이 트레이더인 케이스 와레잉은 이 장기 저항 영역이 새로운 지지가 된 후 트레이더들이 심리가 점점 강해질 것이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가격이 빠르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긍정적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디어, 암호화폐 미디어인 코인데스크도 이 비트코인이 이 개월 내 최고치를 경신한 상태다라고 하면서 이에 따라 일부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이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천십구 년 유월 최고치 이후에 하락 추세선을 뚫었기 때문에 가까운 미래에 더 큰 폭으로 상승할 것이다 라고 내다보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crypto 펀드인 알타나 디지털 커런시 펀드의 이 알리스테어 밀른 최고 투자 책임자는 이 세계적인 은행인 시티은행과 연계한 비트코인 차트를 제시하면서 이 비트코인 가격이 향후 몇 년 동안 십이만 달러를 기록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이 이 점 오 년 동안 이 bull run을 펼치며 이천이십일 년까지 만 구천오백 달러를 넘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 뉴스비티씨 같은 경우는 이 비트코인이 이 시카고 상품 거래소 선물 차트의 갭으로 인해서 일만 달러 미만으로 수정될 가능성이 높다라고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트레이더들은 이 사라진 캔들을 채우기 위해 돌아간다라고 하면서 현재 이 격차는 구천구백이십오에서 구천육백육십오 달러 수준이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물 차트의 이 갭을 메꾸기 위해서 다시 한번 내려가지 않겠느냐라고 기대를 하는 그런 전망들도 있고요. 자, 그리고 다른 기사들을 또 보면요. 지금 더블록의 뉴스 이 디렉터 이 프랭크 카파로는 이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과 달러 가치 약화를 금과 비트코인 등 일부 선별된 자산의 상승 요인으로 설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 지금 이제 비트코인의 이 상승세 돌파의 움직임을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이 만 오백 달러 선인데요. 이 부분을 이제 넘어서면서 여기에 대한 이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진 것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는 전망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 지금 이 개월 넘게 이제 일만 달러 아래선, 아래에서 이 박스권 움직임을 보여왔었는데, 이 비트코인이 지난 주말부터 급등세를 연출한 것과 관련해서 이 단기 조정에 대한 경계감이 있긴 한데, 이 포브스는 많은 분석가들이 이 비트코인의 이번 breakout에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진짜 게임은 일만 오백 달러를 넘어서면서 시작됐다라고 하면서 비트코인이 먼저 조정을 받을 수도 아닐 수도 있지만 나는 비트코인을 계속 보유할 것이다 라고 이 글로벌 매크로 인베스터의 설립자 라울 팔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레이스케일의 씨이오 메리 실버트는 이번 시선은 이번 이제 모든 시선은 일만 삼천구백 달러에 쏠려 있다라고 트윗을 날렸습니다. 일만 삼천구백 달러는 이천십구 년 유월의 고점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지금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모든 알트코인까지 상승세가 도드라지게 나왔고요. 어, 지금 카르다노 에이다만 지금 어, 그 전에 이미 하드포크로 인해서 상승세가 크게 나와서 이번에는 조정세가 살짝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십이 점 오이 퍼센트나 상승을 하는 모습, 굉장히 오랜만이죠. 이런 상승률을 보여주는 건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도 추가적으로 계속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엑스알피도 오 점 이팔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 뭐 비트코인 에스브이 다 상승을 했고, 라이트코인도 상승세가 꽤 나왔죠. 그리고 뭐 크립토닷컴 코인이랑 바이낸스 코인이 이렇게 구 위, 십 위에 지금 랭크가 되어 있네요. 전반적으로 상승세가 많이 나왔는데 비트코인의 가격 차트를 보면 지금 만 천이백육십 달러 선, 한 번에 지금 이 저항선이 뚫리니까 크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저항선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였고 이 강력한 저항선이었던 거죠. 그래서 여기가 한번 뚫리자마자 위쪽에 더 이상 가로막는 게 없으니까 이렇게 급등하는 양상을 지금 단기적으로 보여주고 있네요. 여기에서 지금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오랫동안 저항을 받아왔었기 때문에 이 저항선을 뚫는 건 굉장히 의미가 있는 부분이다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다음에 이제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에 대한 의미들을 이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단기적으로 상승세가 꽤 크게 나왔기 때문에, 어, 일봉상으로 이미 과매수 국면에 진입을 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거의 구십 가까이 지금 올라온 상태인데 굉장히 높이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상당한 과매수 상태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오는 것도 예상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는데, 아, 조심스럽게 좀 바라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는 단기적으로는 언-, 어느 곳으로든 움직일 수 있는 지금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연 여기를 지지선을 삼아서 다시 한번 터치를 하고 가게 될지, 아니면은 그냥 한 번에 쭉 올라가게 될지, 아니면 다시 한번 안쪽으로 들어오게 될지. 아까 선물갭을 메운다고 했는데 뭐 구천육백 달러까지도 선물갭을 메울 수 있다고 하는데 과연 그런 기회를 다시 한번 또 줄 수도 있을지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거래량도 같이 동반해서 상승을 하고 있고요. 이더리움도 상승세가 이미 이더리움이 좀 더 상승을 선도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먼저 상승을 아, 급격하게 했었고 이 단기적으로 일주일 사이에 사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전 이 그 저항선을 아주 쉽게 돌파를 하면서 올라가는 모습, 굉장히 힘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저점인 삼백삼십오 달러까지 한 번에 찍어버리면서 올라가고 있죠. 과연 이 힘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미 과매수 국면은 충분히 진입을 한 상태입니다. 이쪽에 예전에 한번 고점을 찍었었을 때 이때 위치와 거의 이제 비슷해졌죠. 그래서 구십에서 구십오 정도 상대 강도 지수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로켓펌프의 비트코인 이 기술적 분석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요. <clears throat> 로켓펌프 같은 경우는 지금 음, 이 요 트렌드 라인, 요 down trend line을 이미 한번 돌파하면서 이 급등하는 양상이 나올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bullish가 칠십사 퍼센트, bearish가 이십육 퍼센트 정도 이 확률로 예상을 했었는데 어, 위쪽으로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앞으로 이 상승세가 이어진다면 추가적으로 이 목표치 midterm trade를 지금 바라보는 게 만 삼천오백 달러 선이죠. 이게 전고점입니다. 결국에는 가장 최고점을 찍었던 것은 이제 만 구천오백 달러고, 그 다음에 그 전에 있었던 이천십구 년도에 있었던 이 고점인 만 삼천오백 달러가 다음 타깃이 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처음에 만 삼천오백 달러를 일 차 목표, 그리고 두 번째는 만 육천오백, 그리고 만 구천오백을 long-term trade 목표가로 지금 정하고 있죠. 그래서 상승세가 추가적으로 단계적으로 나올 가능성들을 열어놓고 지금 아, 긍정적으로 전망을 하는 기술적 분석입니다. 아, 참고적으로만 바시, 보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시가총액 이 위인 이더리움 연중 신고점을 경신하고 있는데 그 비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뭐 몇 번 언급을 해드리긴 했었는데요. 지금 암호화폐 시가총액 규모가 이 삼천억 달러를 회복한 가운데 암호화폐 이더리움은 연중 신고점을 또 갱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연중 신고점 경신 배경으로는 지금 디파이의 광풍, 그리고 이더리움 이 점 영 업데이트 임박 올 십일월에 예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옵션 현물 수요 급증 등 이 세 가지를 지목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세계 최대 암호화폐 옵션 거래 플랫폼인 데리비트가 이 이더리움의 옵션 시장 점유율이 구십삼 퍼센트나 해당이 된대요, 되는데요. 지금 이더의 옵션 거래량과 미결제 약정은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데이터 분석 업체 스큐에 따르면 이십사 일 데리비트의 이십사 시간 기준 이더리움 옵션 거래량은 사천구백만 달러, 미체결 거래는 무려 이억 사천백만 달러로 역대 최고 수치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에 크게 또 이 옵션 거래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해석이 있습니다. 데리비트는 이십사 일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일일 이더리움 옵션 거래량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면서 현재 데리비트 내 이더 콜옵션, 풋옵션 비율은 삼 대 이를 기록하고 있으며 일 개월 내재 변동성은 오십에서 육십칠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더 내재 변동성이 이 비트코인 내재 변동성을 추월한다라고 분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코인베이스 기관 벤처 담당 막스 브론슈타인은 이 토큰 터미널 데이터를 인용해서 디파이 연간 수익이 전년 대비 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해서 이십칠 일 기준 사천이백만 달러를 기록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번 디파이 주간 성장률은 역대 두 번째로 높았고 칠월 들어서 이 주 연속 오십 퍼센트 증가했다면서 특히 유동성 채굴을 제공하는 탈중앙 거래소와 프로토콜이 가장 크게 성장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유니스왑 프로토콜의 경우 지난 한 달간 연수익이 약 열 배 증가를 했다고 하고요. 이 신세틱스나 컴파운드 밸런서의 성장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 포털 네트워크 창업자 크리스토퍼 션은 이 메사리 데이터를 인용해서 이십육 일 기준 이더리움 활성 주소수가 오십만 개를 돌파했다면서 이 새로운 사용자들은 주요 디파이와 이자 농사로 유입됐지만 이천십칠 년과 달리 다음과 같은 것을 배운다라고 트위터에서 전했습니다. 아, 크리스토퍼 션이 설명한 교훈이라는 건 이 smart contract 그리고 암호화폐 공개, 이 아이씨오 프로젝트에 토큰을 전송하는 것 이상으로 이 메타마스크를 활용하는 부분과 그리고 디앱이 실질적으로 작동하는 것 등이 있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의 상승에 대한, 어, 그 비결들, 그 이유들을 같이 한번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 폭등, 이더리움 수수료 오백오십 퍼센트가 증가했다라는 내용인데요. 어, 지금 비트코인 가격, 어, 폭등은 이미 전달을 해드렸고, 지금 이더리움의 지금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이 알트코인의 대장격인 이더리움 이 점 영의 업데이트 기대에 힘입어서 이 비트코인보다 월등한 가격 상승을 나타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더리움의 수수료는 무려 오백오십 퍼센트나 증가했고, 현재 기관 투자자들의 대규모 옵션 매수세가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을 견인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으로써 이더리움의 이 가스 비용 요 증가에 대한 기사도 따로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이더리움의 가스 사용량과 수수료 모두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월 중순 이후 대폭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도를 하고 있는데, 암호화폐 데이터 제공업체인 글라스노드를 인용해서 지난 이 개월간 이더리움 채굴자들의 채굴 수익이 크게 증가했다고 하면서, 그러나 채굴 수익 삼분의 일 이상이 블록 보상 외 수수료에서 나오고 있고, 이 채굴자의 수수료 비율 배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어 매체는 이 에프알엠 수치가 영에서 십일, 십을 유지할 때 이더리움의 인플레이션 보조금에 의존하지 않고 이 채굴자 수익을 보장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러나 현재 에프알엠 수치가 이십일 점 오일을 기록하고 있어 향후 이더리움의 막대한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스 비용의 증가로 인해서 이 인플레이션 발생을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아무래도 이더리움 이 점 영이 나와야지만 좀 해결이 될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유명 암호화폐 투자자가 이 트론 재단의 이 트론 유통량 허위 발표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뉴스로지컬의 이 크립토톤의 주장에 따르면 이 트론은 코인 유통량이 실제보다 오십오 개 더 적게 보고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크립토톤은 그 근거로 이 코인마켓캡의 암호화폐 데이터 캡처 이미지를 공유를 했는데요. 어, 트론의 이제 실제 공급량은 칠백십육 개인데 이 총 공급량은 천팔억 오천만 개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는 동시에 이 트론 생태계에서 트론 코인의 유통량을 늘리는 방안을 솔루션으로 언급을 했는데, 실제보다 적게 보고된 만큼 이 코인 유통량을 최대한 빨리 소각하거나 이 staker에 대한 보상을 줄이는 방안 등도 솔루션으로 제시를, 제시를 했다고 합니다. 트론 재단은 현재까지 이와 관련해서 어떠한 입장도 발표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비대면 금융거래 신원 확인에 이 디아이디 도입이 확대된다라는 소식인데요. 금융위원회는 이날 발표한 이 디지털 금융 종합혁신 방안을 통해서 디아이디, 안면 인식 등 다양한 새로운 신원 확인 방식을 수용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금융거래의 비대면 실명 확인이 허용된 것은 지난 이천이십, 아, 이천십오 년부터인데요. 이를 통해서 금융회사가 비대면 상황에서 이 신분증 사본 확인, 영상통화, 기존 계좌를 활용한 확인 등을 통해서 고객의 신원 확인을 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금융회사는 고객에게 이제 신분증 사본을 요구하는 방식에 머물러 있는 상태인데, 금융위는 이러한 관행이 디지털 신기술이 활용되는 비대면 금융거래의 발전을 줘야 한다라고 보고 개선해 나가기로 했다고 합니다. 금융위는 기존 신원확인 방식 외에도 이 디아이디, 안면정보 인식, 신분증 이미지 대조 등 이 안전성과 보안성이 확보되는 다양한 신기술 기반의 신원확인 방식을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다만 신기술 활용 시에 이 국민 수용 가능성을 고려해서 이 금융 규제 샌드박스와 연계해서 단계적으로 접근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이제 이 비대면 이 금융 신원 확인이 이 디아이디 도입이 급속도로 빨라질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운전면허증도 지금 이제 블록체인 상에서 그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어, 시대가 이제 됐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부분들도 신원 확인들도 이제 디아이디로 구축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체코 중앙은행 이사가 이 씨비디씨 법정화폐 대체 가능성이 낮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체코은행, 체코 중앙은행 고위 관계자는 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의 잠재력에 대해서 회의적인 견해를 밝히고 있는데, 이 토마스 홀럽 체코 중앙은행 이사는 이 고객 계좌에서 직접 유동성을 제공하는 씨비디씨 개념은 기술적으로 매우 흥미롭다면서도 이 기존 법정화폐 대체 가능성에 대해서는 회의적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아, 이사는 이용자 익명성을 보장할 것인지, 어떠한 자금 세탁 방지 표준을 적용할 것인지, 이자의 생, 이자가 생성되는지 등 이 씨비디씨에 많은 질문들이 제기됐지만 이에 대한 답이 충분히 주어지지 않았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그는 씨비디씨의 역할이 정부가 내놓은 또 다른 형태의 헬리콥터 머니에 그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뭐 헬리콥터 머니라는 건 그냥 헬리콥터에서 돈을 뿌리듯이 경기 부양을 위해서 중앙은행이 돈을 찍어내서 대량으로 시중에 공급하는 자금을 말합니다. 이 체코의 씨비디씨 발행 가능성에 대해서도 부정적인 견해를 나타냈는데요. 현재 현금 유통량 수준이 높고 장기적으로 증가가 예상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씨비디씨 수요를 촉박할 만한 이 촉발할 만한 유동성 위기는 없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또 체코는 유럽 법률 체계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체코 중앙은행이 자체적인 디지털 화폐를 발행할 만한 권한이 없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체코에서 뭐 직접적으로 한다기보다는 그 유럽 중앙은행에서 이제 아, 선도적으로 하겠죠. 이제 그런 부분을 따라갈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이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 좀 기분 좋게 비트코인이 어, 급등하는 양상들이 나왔고, 이더리움이나 다른 알트코인들도 상승하는 흐름들이 나와서 또 지금 청취하시는 여러분들도 기분 좋게 오늘 하루 어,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방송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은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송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